오 년 동안 어마어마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대가 지금 오고 있다.
지금 이십 투자.
내, 내 돈 하나도 들지 않고 어쩌면 돈이 생기는 거. 이거를 찾을 수 있는 최적화된 부동산 경매앱이 바로 할까요?
대표님 이거 안 돼요. 저희 학원 망해요.
아,
우리 설마티비에 처음 이렇게 나오시는 건데 간단하게 우리 대표님에 대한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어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다양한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을 가지고 이제 혁신을 만들고 있는 데이터노즈라는 회사에 리치고 서비스를 하고 있는 김기원이고요. 부동산에 대한 의사결정만큼 중요한 게 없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런 의사결정을 잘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일을 지금 육 년째 하고 있고, 네, 네, 네.
우리가 흔히 많이 아는 아실, 뭐 케이비, 호갱노노 막 이런 거 많이 봐요. 근데 그 와중에 이제 리치고 사이트가 제 눈에 걸렸단 말이에요. 어떻게 이런 빅데이터라는 걸 모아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인생의 레벨이 뭘로 달라지는가를 봤더니 부동산인 거예요.
음,
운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반복 가능한 뭔가의 투자 비법이 없을까?
네, 음,
어떻게 하면 이걸 알 수 있을까? 나는 정말 실패하고 싶지 않은데. 근데 책을 보는데 빅데이터 인공지능 시대가 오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제가 손뼉을 딱 쳤죠. 각각의 지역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데이터들을 서로 비교 분석을 해서 하면은 너무 좋겠다.
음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혹시라도 이런 게 있나 찾아봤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부터 제가 이 리치고라는 걸 제가 혼자 만들기 시작을 했고, 이 창업을 할 생각이 없었지만 또 많은 분들이 너무 좋은데,
야, 아, 아, 주변에서 아는 사람들이 가만 안 놔뒀군요. 예.
예, 나도 좀 알려줘.
아, 나도 좀 알려줘.
나도 좀 알려줘.
아, 나도 좀 알려줘.
그리고 잘못된 투자를 하게 되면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내가 부동산 관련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개인이나 기업이나 정부에 내가 만든 걸 가지고 도움을 주면 굉장히 보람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예, 이런 마음들, 물론 거기에는 사심도 있습니다. 잘 되면 엄청난 기업 가치를 내가 또 만들 수도 있겠다.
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고민과 준비 끝에 예, 이천십구 년에 창업을 하게 됐죠.
음. 아, 그게 이제 리치고.
예, 그게 이제 리치고.
리치고 사이트가 이제 빅데이터하고 부동산 데이터를 이렇게 정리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기존에 있던 사이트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경매 앱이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네.
경매 기능을 추가한 어떤 이유가 좀 있으실까요?
있죠. 부동산 앱들마다 이름에 그 회사의 정체성이 있습니다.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실은 아파트 실거래가예요.
아실. 그죠? 아파트 실거래가.
그 다음에 호갱노노는 호갱되지 말자잖아요.
어, 호갱되지 말자.
자, 리치고는 뭐예요?
<laughs>
부자 되자잖아요.
그러네요. 리치고.
부자로 가자.
어, 리치고 이거네요.
네, 부자 되자.
예, 예.
네, 그게 이제 저는 굉장히 큰 정체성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이제 실전 투자자로서 부동산 투자를 해봤지만 가장 수익률적으로 따졌을 때 가장 좋은 투자는 뭐였냐?
어허. 네. 음.
경매였어요.
경매.
네, 그래서 경매에 항상 관심이 많았습니다.
네. 아니, 부동산 투자하신 분들은요, 기본적으로 경매는 다 조금씩은 다 해봤어요.
네, 맞아요.
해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커지신 거더라고요.
그렇죠.
음.
자, 그런데 경매는요, 아무 때나 저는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봅니다.
어, 네네네.
바람이 불어야 연을 날리듯이 경매 물건이 많아져야 되는데, 저희 리치고의 경매에 예, 들어가시면 여기 이제 매각 통계를 보시면 여기 지난 이십 년 동안에 이제 경매 통계를 보잖아요.
어, 네네. 그렇죠. 자, 어, 리치고 화면이네요. 네. 아, 네네네.
그럼 이제 뭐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경매 건수가 금융위기 아. 이후에 사상 최고치 경매 건수 이미 돌파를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요새 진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저는 이미 예상을 했었죠.
음.
왜냐면은 저는 이제 모든 걸 다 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의사결정을 하는데 부동산 유형별 거래 대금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역사상 가장 큰 거래 대금이 터진 게 아파트가 이십 년, 이십일 년이에요.
네. 하, 그때 코로나 한복판에.
그렇죠. 근데 아파트만 그런 게 아니라 공장도 보세요.
예. 예.
공장도 이십일 년, 이십이 년까지죠.
아, 예.
그 다음에 상업용 빌딩을 보면은 이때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때 꼬마 빌딩 아주 난리 났었어요, 그때.
그렇죠.
예.
그리고 토지도 마찬가지고.
아, 진짜. 토지도. 아.
그래서 거의 모든 유형의 이 부동산의 거래금이 가장 많이 터진 게 언제냐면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 이십이 년 한 초중반까지예요.
음. 그때 부동산만이 아닌 모든 자산이, 뭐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난리가 난 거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돈을 막 쏟아부으니까 그 돈이 다 그냥 어딘가에 퍼졌어요.
맞아요.
예.
그리고 금리도 낮았고.
예.
근데 환경이 바뀌면서 금리가 올라가고 이것들이 못 버티고 경매로 쏟아질 수밖에 없겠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엄청난 경매 물건이 나오겠다고 예상을 했고, 그래서 저도 경매 많으니까 기존의 경매 사이트들을 좀 보는데 너무 불편한 거죠.
예. 음, 음. 아, 딱 그 느낌이에요.
예.
경매 정보만 있습니다.
맞아요.
잘 돼 있어. 아, 폄하하거나 비하하는 게 아니라 경매 정보는 잘 돼 있습니다.
맞아요. 어, 어떤 회사보다 잘 되어 있죠.
어, 되게, 되게 잘 돼 있어요.
네.
그냥 잘 돼 있어요.
네.
이러면 아실라나 우리 시청자들께서?
이, 이, 네.
경매 정보는 잘 돼 있다.
맞아요.
근데 나머지를 찾으려면 이제 또 다른 사이트를 다 뒤져야 돼요.
그렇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간지러운 부분을 내가 해결해 줄 수 있겠다.
음. 아, 그러니까 제가 저도 이거 딱 봤을 때, 어?
네.
뭐라고 불러야 되지? 백화점 같다. 여기 다 있네?
맞아요.
딴 데 안 가도 되네?
맞습니다.
아니, 아니, 예.
통합 부동산 플랫폼을 꿈꾸고 있죠.
그죠. 통합 플랫폼이 됐어요.
네.
아니, 리치고에서 기존에 제공해준 데이터와 함께 경매를 같이 보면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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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다음에 내 머릿속에서 내가 이거를 이제 구성을 해야 돼요.
<laughs>
근데 여기는 여기서 구성을 해줄 수 있어.
그렇죠.
이 느낌이더라고요.
맞습니다.
어, 획기적이다. 네, 이 생각을 했어요.
네. 네.
경매를 입찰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 리치고 앱이 제공할 수 있는 어떤 유용한 기능 같은 거, 그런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종합 검색, 그래서 보통 일반 경매 사이트처럼 이렇게 볼 수 있는,
음. 경매 검색하는 인터페이스는 비슷비슷해요. 어쩔 수 없지, 이건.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지도로 또 보는 방법이 있고요.
네.
저는 이제 보통 경매 물건을 볼 때 제가 선호하는 지역이 있다 보니까 지도로 보는 게 저는 되게 편하더라고요.
네. 자, 이거, 이거 무슨 의미인지 좀 해석을 해주세요. 야, 요, 예.
아, 예. 점이 엄청나게 많죠? 자, 이 점 하나하나가 지금 경매로 나온 거예요. 색깔별로 이제 종류가 다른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런 파란색이 이제 아파트나 좀 옅은 파란색이 이제 오피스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보라색이 이제 상가, 그 다음에 이제 녹색이 다세대 빌라, 이런 식으로.
어. 네. 그러니까 저쪽에 다세대가 몰려있구나, 화곡동 몰려있구나, 딱 눈에 들어와요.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이제 호재를 들어가잖아요. 그럼 여기에 우리가 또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특히 수도권은 이제 지하철 어디 뚫리는지 이런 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 그쵸. 역세권 여부, 예.
지하철, 그 다음에 재건축, 재개발 이런 거, 도로 상황 궁금하잖아요.
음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그러면 지도로 보면 이런 게 이제 한눈에 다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말하자면 그 얘기였었던 거야, 제가 아까.
네.
경매 물건 따로 보고, 호재 제공해줘도 지도가 또 있어요.
네.
그걸 따로 보고, 나중에 이거 두 개를 내가 머릿속에 합성을 해야 돼.
네. 맞아요.
여기선 한 번에 같이 해줘. 나 여기서 진짜, 아, 이거 좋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호재에서 특히 이제 저는 이제 수도권이니까 지하철을 제가 좀 많이 보는데 노선만 보기라고, 왜냐면 이제 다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어. 네. 어, 네네네.
그래서 여기서 노선만 보기를 누르면 노선만 나와요. 이렇게 신규 노선만.
음.
여기 같은 경우 지금 지하철역이 몇 개나 통과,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앞으로 어디에 지하철역이 뚫리는지 뭐 하는지 이런 내용들을 다 볼 수 있으면서 내가 경매 물건을 볼 수가 있으니까, 기왕 내가 경매를 받더라도 싸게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변에 교통호재가 있다.
음.
그럼 그런 것까지 받으면 너무 좋겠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지금 이제 일예로 지하철만 보여줬지만 이거 외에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을 다 내가 필터를 넣어가면서 내가 원하는 호재에 맞춰서 투자를 할 수 있게끔 정보를 제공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아파트에 굉장히 이제 신박한 기능이 있는데, 왜냐하면 데이터가 제일 많은 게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거든요.
네. 어, <laughs> 네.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아파트만 누르면은 지금 입찰, 나중에 입찰, 어려운 물건 비, 입찰 비추천이 나옵니다.
네. 네. 어. 네.
자, 그리고 요거를 지도를 조금 더 가까이 클릭을 하면 이제 좀 더 이제 자세한 물건들이 나오는데, 입찰 비추천이 있고요.
네.
나중에 입찰이 있고요.
네.
지금 입찰이 있습니다.
지금 입찰이 있어. 예.
말 그대로 이제 입찰하면 안 된다. 뭔가 권리관계가 이상하거나 뭔가 있는 거예요.
어. 어, 네네네.
그 다음에 어려운 경매는 얘는 뭔가 권리 분석적으로 어려운 거야.
예. 음, 복잡한 물건이야.
빼버린 거예요.
아, 네.
자, 그러면 나중에 입찰은 뭐냐? 저희 리치고는 아파트의 실거래가나 호가 데이터를 다 갖고 있잖아요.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지.
근데 최저 입찰가가 시세 대비해서 매력이 없어. 그럼 지금 입찰할 이유가 없잖아요.
음. 유찰시켜야죠.
그렇죠.
그렇지.
그래서 얘는 나중 입찰이야.
<laughs> 아.
자, 그럼 여기서 지금 입찰만 우리는 고르는 거예요. 왜 딴 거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입찰해도 될 만한 물건만 이렇게 딱 보이고, 내가 지도 보면서 내가 여기서 강남에 관심이 있다.
되는 물건들은?
그럼 이렇게 보면 딱 나오고 예상 수익까지도 지금 나오잖아요.
아하, 이게 빅데이터가 있으니까 그걸 기반으로 데이터를 추출해내서 이 물건은, 이 아파트는 이 정도 가격이면 수익이 나. 근데 경매 물건이 얘보다 이만큼이나 싸.
그렇죠.
지금 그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대표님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출시하면 안 돼요. 저희, 저희 학원 망해요.
공개하지 말까요? 아.
이거, 이거 안 돼. 나 이거 오늘 방송 금지. 안 돼, 안 돼. 야, 방송 꺼, 꺼, 꺼.
<laughs>
촬영 못 해, 이거.
우리가 이제 에이아이 빅데이터 시대는 피할 수 없고 이런 것들을 외면하기보다는 남들이 쓰기 전에 내가 더 빨리 써서 빨리 배워서 이것들을 활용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세상, <laughs> 그렇지. 예, 세상이 바뀌는데 내가 적응을 해야지.
네, 네,
이게 세상이 바뀌는 걸 거부하면 안 돼요.
그렇죠.
예.
자, 여기를 이제 눌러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권장 입찰가나 이런 것들도 저희가 지금 만들어 놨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최저 매각가가 지금 사십억 팔천만 원이고 리치고 시세 얘가 지금 사십팔억 정도 합니다.
음. 아. 아, 리치고가 분석한 빅데이터에 의하면 얘는 대략 사십팔억 정도가 시세다 라고 판단한 거네요.
네. 네네. 그렇죠.
음.
지금 아크로 리버파크고요. 십육 층이면 사실 로얄층이잖아요.
로얄층이죠.
이거를 이렇게 하면 좋겠다. 여기 보시면 권장 입찰가 믿을 수 있냐.
음.
여기 써놨죠. 현재 최저 매물가가 얼마라고요?
사십사억이다.
그럼 얘보다는 싸게 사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얼마로 한 거예요? 사십이억 육백만 원 정도 써라.
음, 얘보다는 싸. 현재 최저 매물가, 매물가 중에 가장 싼 거, 걔보다는 싸게 사라.
그렇죠.
어, 에이아이가 똑똑한데요, 얘가?
아, 그렇죠.
똑똑하네요.
네네. 나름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수익률 계산기도 다 내가 다 해볼 수가 있고요.
어. 음, 아, 이 정도에 받으면 뭐 대, 대출 얼마 받을 수 있고 실투자금 얼마 들어갈 거고 팔았을 때 얼마 남을 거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거를 내가 직접 다 조금씩 바꿔볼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실거주 매도하는 거, 갭 투자하는 거, 월세 수익 올리는 거, 이런 것까지 저희가 이제 자동화 시켜놨고요.
음, 아. 아니, 이거는 부동산 전문가여야만 이 설계가 나오는 건데요?
어, 그렇죠.
그 부동산 전문가가 누군 거예요, 도대체?
그게 이제 그렇죠.
우리 김기원 대표님이신 거네요?
왜냐면 저도 경매 투자를 제가 해봤으니까 뭐가 간지러운지를 아는 거죠.
아, 그렇죠. 맞아요. 나 이거 보는 순간 나만 몰래 쓰고 싶다.
네. <laughs> 저는 이제 리치고의 문제점이 이겁니다.
<laughs>
진짜 나만 알고 싶은 거예요. 제가 제, 저도 이제 강의를 종종 하는데 막 나만 알고 싶다.
어, 어, 네. 그런 건데요, 이거 지금?
자, 여기서 이제 놀라시면 안 됩니다.
네.
왜냐면은 요거는 이제 아파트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종합 검색으로 들어가서 또 어떻게 볼 수가 있냐?
음, 네.
우리가 지금 입찰하세요 물건들 중에서 예상 수익이 높은 순으로 볼 수가 있어요.
어, 네.
그러면 지금 보시면 뭐 오억, 예상 수익 오억짜리도 있고 사억짜리도 있고, 예.
방배 그랑자이, 어, 예.
그리고 여기서 지역을 고릅니다.
내가 원하는 지역.
예, 예를 들면 이제 대구를 한번 골라볼게요.
음, 어, 네.
그럼 대구에서 예상 수익 높은 순으로 쭉쭉 나오는 거죠.
아, 네네네네.
예, 그리고 시세 대비 저렴한 순도 나오고, 예, 이런 것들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야, 이거 진짜 데이터가 있으니까 마음 놓고 표현할 수가 있네요.
네, 그렇죠.
오,
그리고 이제 두 가지의 또 아주 또 두, 두드러진 특징이 있는데, 하나는 또 뭐냐면은 필터 기능입니다.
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원하는 지역이나 내가 원하는 물건 유형이 정해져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여기서 세팅을 하고 필터 저장을 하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저장된 필터로 넘어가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남양주 아파트 경매 뭐 삼백 세대 십오 년 이하짜리, 뭐 대구의 오백 세대 이상 아파트 경매 이런 거 다 지금 해놨잖아요.
아, 몇 가지. 아, 저게 일종의 관심 물건 목록처럼 이런, 이런 유형, 이런 유형, 유형을 내가 여러 개를 저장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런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물 이런 거 이제 경매도 상당히 좀 관심이 많은데,
음. 어, 저도 건물 저, 저 사옥 해야 돼요.
아, 그러세요? 아, 그러면은 맞습니다.
네, 이제 찾아야 됩니다. 이제 기회가 온 것 같아가지고.
기호 왔어요.
어, 이제 기회가 왔잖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올해나 내년 중에 꼭 해야 된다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건물을 누르시고요.
예. 네.
왜 이게 상업용 부동산을 보는데 파워풀한지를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종료된 걸 제가 볼게요.
네. 아, 네. 아, 네네.
종료된 거. 자, 제가 이제 눈여겨보던 물건인데, 이쪽 청담동이잖아요. 이쪽 영동대교 남단에 요 청담 사거리에 스타벅스 바로 뒤에 있는, 예, 요 건물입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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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얘를 보시면, 눌러보시면 보통의 경매 사이트에서는 이제 경매 정보만 나오잖아요. 근데 얘가 보시면 감정가가 이백삼십삼억이고 최저 매각가가 백팔십육억까지 떨어졌다가 낙찰이 이백일억이 됐습니다.
네네네. 음. 네. 예.
자, 근데 이게 내가 낙찰을 잘 받은 건지 못 받은 건지 알기가 애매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상업용 물건일수록 판단이 안 서요.
자, 그렇죠.
예.
자, 근데 리치고에서 뭐가 가능하냐면, 여기서 이제 시세 및 입지 분석으로 들어가시면 저희가 에이아이 추정가를 만들어 놨습니다.
아,
에이아이 추정가가 지금 얼마죠?
지금 이백이억으로, 어, 어, 네.
이백이억입니다. 평당 일억 사천.
예, 예.
자, 그리고 얘가 실거래가가 있으면 실거래가가 뜨는데 실거래가 없죠?
음.
그럼 최근 실거래가 없는 거예요.
음. 아, 네네.
그리고 토지와 건물을 또 에이아이 평가를 별도로 만들었습니다. 땅값만 이백억이고요. 그 다음에 건물가는 이억 오천입니다.
네.
이것도 다 저희가 건축물 대장 다 띄워가지고 이걸 분석하는 방법에 의해서 한 거고.
음.
자, 여기서 포인트. 신축 분석.
신축, 신축했을 때
몇 배 증축 가능하다고 나와 있어요?
이십 배를 증축할 수 있다고요?
이십 배.
이거 지금 뭐 단층 건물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용적률, 건폐율 이런 걸 다 감안해서 최대 몇 배까지 증축이 가능한지까지 저희가 분석을 해놓은 거예요.
아, 야,
자, 얘는 지금 지하 일 층, 지상 일 층이잖아요.
어, 단층 건물이었군요, 진짜로.
자, 그러면 청담동, 지금 청담 사거리에 바로 이제 있는 건물인데, 자, 그러면 이런 거 그냥 바로 허물면 되죠?
<laughs> 예, 예, 예. 어,
그 다음에 명도하기 너무 쉽, 뭐 여러 층에 세입자 많으면 사실 명도하기도 어렵잖아, 이게.
그런 거네요. 그런 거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근데 명도하기 너무 쉽죠? 자, 그렇게 따지면은 에이아이 추정가는 지금 이백억 정도 되는 거고, 그러면 이게 낙찰을 잘 받은 거예요, 안 받은 거예요?
음,
잘 받은 거죠.
이백억이면은 그냥 시- 그, 그 이걸 가지고 이제 올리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지.
예.
음, 어,
그래서 이런 게 가능합니다. 오피스텔이나 빌라나 이런 것도 뭐예요?
네.
실거래가가 같이 들어가서 볼 수 있다는 거.
음. 아, 재밌네요.
이게 이제 리치고 경매의 가장 큰 차별화된.
이게 이것까지. 그러네요.
예.
야, 야.
그래서 토지면 토지, 건물이면 건물.
기존에 다른 데이터들을 다 합쳐서 이걸 가지고 경매에다 적용시키니까 새로운 인사이트가 보이는데요.
네. 맞습니다. 예.
아,
그래서 이제 이걸로 이미 이제 돈을 좀 벌고 계신 분들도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아, 그래요? 벌써 이걸로?
네, 네, 네.
아니, 그러면 이게 지금 만든 지가 얼마나 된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경매 앱이 들어간 게?
지금, 지금 한 반년 정도 됐습니다.
얼마 안 된 거죠.
예, 얼마 안 됐어요.
그러면 경매 기능을 사용하시는 분은 인원수가 어느 정도 되나요, 지금?
아, 그 저희가 지금 한 달 사용자가 한 백만 명에서 백이십만 명 정도인데 아직은 경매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예. 예. 아, 그러니까 리치고 앱 전체는 백만 명 정도 되는데 경매는 아직은 적다.
네. 아직은, 예.
여러분, 지금이 그러니까 남들이 쓰기에 빨리 써야 돼. 쓰려면 사람들이 경매 앱을 모를 때 빨리 와서 쓰자고요. 이런 신박한 기능이 있어.
그렇죠.
그러면 경매 앱을 사용하시는 분들의 반응은 좀 어때요?
두 가지 면이 있습니다.
예, 예,
첫째는 뭐냐, 안 좋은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예,
기존의 경매 사이트에서는 보면은 좋은 그런 데이터 중에 공공 데이터가 아닌 거, 데이터가 빠져 있어요.
음, 음. 아, 네, 여기는 아직은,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리치고 경매 사이트만 보면서 하기는 뭔가 애매한 거야.
아, 보강되겠죠, 그거.
이것도 이제 조만간 보강됩니다. 예, 두 번째는 뭐냐면 기존의 경매 사이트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경매에서 경매 정보 보고 또 딴 데 가서 데이터 보고 실거래가 얼마인지 확인하고 봐야 되는데 리치고에서는 이게 다 되니까 이런 게 너무 좋다.
음. 막 봐야 돼요. 맞아요. 막 봐야 돼. 예. 한 번에 다 돼요. 음. 아,
그리고 사실 경매 투자에서 최고는 뭐예요? 선수들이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예.
무피 투자나 플러스 피 투자.
예, 풀피 투자. 그렇죠.
이게 사실은 최고잖아요.
맞아요. 풀피 투자.
내, 내 돈 하나도 들지 않고 어쩌면 돈이 생기는 거.
맞아요.
이거를 찾을 수 있는 최적화된 부동산 경매앱이 바로 리치고 경매.
아, 그게 이해가 된다.
네.
뭐 아파트든 이런 거 봤을 때 전, 뭐 전세가나 매매가나 파악이 되니까 이 연결만 시켜주면 경매 데이터랑 어 얘는 지금 입찰가 최저가가 전세가보다 낮네요?
어, 그럼요. 다 있으니까. 그럼요. 네.
요것만 찾아내면 요게 다.
맞아요.
근데 우리 기존에는요, 경매 최저가 쫙 찾아서 저기 아실이나 들어가서 다 찾아서 내가 스스로 조합해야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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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걸 여기서 조합이 되네?
네.
쓰시는 분들의 반응이 아직 경매 정보는 약간 부족한 것 같지만 뭐 이건 조만간 되-, 되겠지.
네.
아니면 내가 기존에 쓰던 거 쓰면 돼.
그렇죠. 네네.
근데 나머지 부동산에 대한 데이터가 다 있으니까 여기서 모든 게 합쳐지니까 특히나 무피나 플러스 피 찾기 너무 좋은데요?
네. 맞아요.
이런 반응이군요.
너무 좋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 리치고 경매를 활용을 해서 이제 플러스 피 사례들이 지금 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 빨리 쓰셔야겠는데요?
<laughs>
지금 보시는 분들 오늘 지금 이 시간이라도 리치고 빨리 가입하셔가지고 우선 사용법을 한번 익혀보세요.
네. 그렇죠.
아, 이렇구나. 이게 이런 기능이 있구나.
네.
대표님이나 저나 아까 제가 잠깐 방송 전에 잠깐 얘기했을 때 시장 보는 전망이 비슷했어요.
네.
작년도 마찬가지고 이십일 년, 이십이 년 그 고점을 끝으로 사실 시장이 이제 침체와 하락으로 접어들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하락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이게 시장이 당분간은 안 좋을 거다.
음.
뭐, 뭐 폭락은 모르겠어도 최소한 급등은 없다.
그렇죠.
저도 이렇게 보고는 있는데, 자, 이런 시점에서 무주택자들이 경매를 통해서 내 집을 마련한다?
네. 네.
라고 생각한다면 어떨까요, 그거는요?
어, 일단 제가 이 문, 이 질문부터 던져볼게요.
네. 어, 네네네. 네.
제가 일억을 드려요.
네.
저한테 천만 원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은 경매가 가장 장점은 뭐냐?
네. 네. 네.
싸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싸게 살 수 있다.
그렇죠? 그리고 수도권은 최소한 일억 이상 무조건 싸게 살 수 있어요.
맞아요. 어. 맞아요.
자, 그러면 이 일억 이상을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오고 있고 경매 물건도 계속 늘고 있고 앞으로 계속 늘 건데, 그러면 천만 원, 이천만 원 투자해서 내, 나 달라는 것도 아니고 우리 설마님 달라는 것도 아니고 천만 원, 이천만 원 내 실력을 키우는데 공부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음. 아, 그렇죠. 어, 그치. 공부해야지. 예.
제가 저는 어떤 사람을 제가 신뢰하지 않냐면 give and take가 명확하지 않은 사람을 좋아하지 않아요.
예.
자, 내가 얻고 싶은 게 있어.
음.
경매로 내가 내 집 마련 싸게 하고 싶고 돈 벌고 싶고, 근데 맨날 유튜브만 보고 뭐 유튜브에서 진짜 제대로 된 공부 돼요?
그렇죠.
안 돼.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스스로 공부해야 돼요.
예, 내가 뭔가 대가를 지불하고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음.
그런 사람이 진짜 이제 저는 엄청나게 앞으로 한 오 년 동안 어마어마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대가 지금 오고 있다.
음. 지금 이 시기가 그렇죠.
예, 그래서 제 방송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요새 경매 얘기를 엄청나게 합니다.
아, 네네네네. 그래서 우리랑 연연, 인연이 됐어요, 지금.
저는, 예, 그렇죠.
사실은 경매 얘기를 하셔서 인연이 된 거예요. 예.
근데 왜 제가 경매 얘기를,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함부로 기회를 얘기하거나 뭐 좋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네.
굉장히 어떻게 보면 까칠한 사람이 까다로운 투자자인데, 네, 네,
뭐 기존에 찍었던 경매 얘기 말고 기존에 하셨던 영상을 보면 조심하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셨어요.
맞아요.
어.
근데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
네.
기회가 오고 있다. 물론 이 기회가 이제 이미 이제 일부 지역들은 이미 시작이 됐어요.
아, 네. 어, 네.
근데 요거는 이제 시작이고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이천삼십 년 정도까지는 경매로 저는 엄청난 기회가 옵니다.
음.
저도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도- 경매로 돈 벌 기회다.
네. 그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진짜 경매 공부하시고 또 거기에 이제는 빅데이터 시대가 왔기 때문에 이런 빅데이터 공부도 하시고, 그럼 뭐다?
음, 음. 그렇죠.
최소한 일억에서 저는 많게는 몇십억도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어, 저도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지금 다가오는 이 시장, 경매 시장이 이제 물량도 많이 늘 건데, 그러면 싸게 사는 거 당연한 거고요.
네.
평상시에 가고 싶었던 상급지라고 흔히 말하잖아요.
네.
그 상급지 좋은 동네로 옮겨갈 수도 있고, 싸게 갈 수 있으니까 내가 감히 넘볼 수 있는 가격에 왔어.
그럼요. 네. 그렇죠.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음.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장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수도권 중심의 시장으로 사람들이 많이 보긴 보는데, 근데 사실 지방 시장도요, 사실은 되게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자금 때문에도 가야 되는 분이 있어요.
네.
사실 수도권과 지방이 가격 차이가 있으니까 당연히 내가 자금이 모자라면 지방을 가야 될 거란 말이야.
그렇죠.
그랬을 때 혹시 주의할 점, 그러니까 지방에 대한 전망과 주의할 점, 대표님 보시기엔 어떤지.
네. 음. 그렇죠. 지방시장이 지금 매우 안 좋잖아요.
많이 많이 안 좋죠. 네.
그리고 당분간은 조금 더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안 좋기 때문에 기회가 옵니다.
역발상이네.
그렇죠.
네.
시장이 안 좋으니까 오히려 거기다 공급을 더 못하는 거고요. 그래서 공급이 아주 제한적이고, 그리고 가격은 싸져 있다 보니까 약간의 뭔가 모멘텀만 있으면은 금방 불씨가 살아 올라오를.
음, 음, 네. 음,
그래서 지방 부동산 시장이 저는 수도권보다 다, 지금 국면에서는 훨씬 더 매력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특히 경매로 하실 분들은 더더욱 더 그렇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 지방은 지금 전세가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내 투자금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무피 내지는 심지어는 풀피도 가능한 그런 데가 지방에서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어, 너무 많죠.
너무 많아요?
아유, 지금, 지금 물고기가 지금 드글드글합니다.
이 여기서 공개해 줄 수, 예. 아, 그런 느낌이세요?
네.
어, 뭐 예를 들면 어디가, 어디가, 있, 어디가 있을까요?
그리고 앞으로 훨씬 더 많아질 거고. 뭐 대표적으로는 이제 일단 저는 경매시장에서 대박 낼 수 있는 두 개를 제가 공개를 해드리면, 두 개.
어, 예, 예. 어, 두 개 정도? 두 군데? 예.
하나는 이제 울산.
아, 울산.
네, 울산.
예.
그래서 울산은 전세가율도 상당히 높고, 울산은 지금 일자리가 전국에서 가장 많이 늘고 있어요.
사실 일자리가 있는 동네긴 하죠.
그렇죠.
어, 아, 근데 늘고 있어요?
예.
아, 우리나라 경제가 어렵지 않아요, 지금?
자, 이게 이제 보시면 지역 분석에 들어가잖아요.
아, 네네네.
여기서 지역 랭킹에서 일자리 수 있죠.
어, 네. 아, 일자리 수.
이걸 봅니다. 그리고 기간은 삼 년 봐도 되고 일 년 봐도 되고요.
음, 최근 일 년으로. 아.
자, 최근 일 년 동안 일자리가 제일 많이 는 데가 어디예요?
아, 이건 어디서 갖고 온 데이터예요?
울산이에요. 아, 이건 국민연금 데이터고요. 여기 보시면 일자리가 어떻게 느는지 보이죠?
아, 어, 일자리가 실제로 늘고 있네요?
굉장히 많이 늘고 있죠. 자, 일자리 늘죠?
아, 네.
앞으로 향후 공급은 계속 감소하죠?
음, 못해. 공부를 못해요, 지금 지방은.
네, 그리고 가격도 비싸지 않죠. 전세가율도 그렇게 꽤 어느 정도 괜찮은 편이고, 그래서 울산이 좀 좋아 보이고요.
어, 네네네. 어. 아, 이게 일자리라는 관점에서 보니까 또 이게 이런 게 보이는군요.
네네.
음.
그리고 대구도 괜찮아요.
대구요. 아, 근데 대구는 딱 듣는 순간 저는 대구는 사실 정말 박살났잖아요.
물론, 네. 네.
그러니까 대구요? 나 이런 느낌이거든, 지금? 어, 거기는 아닌데요?
그래서 기회가 있는 겁니다.
나 이런 느낌이야, 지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laughs> 그래요?
이거는 이제 완전 잘못 보신 거고, 여기 expert 분석에 들어가시면 지역별로 이제 그 지역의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데이터들이 다 있는데요.
어, 그래요? 예. 예.
자, 여기서 대구를 보겠습니다.
예.
이 데이터가 지금 대구의 소득 대비한 아파트 가격이에요.
예. 피아이알.
예, 피아이알.
아, 소득 대비 아파트 가격. 아, 네.
예, 근데 이제 보시면은 지금 오 점 구죠.
네.
자, 오 점 구면은 언제랑 똑같냐면요, 이천십사 년 시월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뜨기 직전, 이게 침체를 벗어나려고 하기 직전 이럴 때네요.
네. 네. 그러니까 십 년 전으로 지금 되돌아간 거예요.
소득 대비 가격이 십 년 전 가격이 돼버린 거군요.
그렇죠. 거기다가 대구의 공급 물량을 볼게요. 보시면 어때요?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은 공급이 너무 많았죠.
그렇죠.
근데 올해부터 어떻게 돼요?
그때야 진짜 난리 났으니까. 뚝 떨어지네요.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계속 뚝 떨어지죠.
그렇죠.
완전 급락하잖아요.
네.
무슨 얘기예요? 공급이 앞으로 한 사 년 동안 아예 없다.
공급 못해. 근데 공급 못하는 거는 뭐 전국적인 현상이죠. 수도권도 마찬가지죠.
아니에요. 수도권은 좀 다릅니다.
또 달라요, 이게.
왜냐하면 수도권, 자 보세요.
아, 어.
지방은 지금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여기에 시행사나 시공사들 함부로 뛰어들지 못해요.
맞아요. 못 들어가죠. 어.
근데 그나마 괜찮은 게 어디예요? 수도권이죠. 그래서 수도권 데이터를 보면은 이십육 년만 공급이 작고 이십칠 년부터 다시 공급이 증가합니다.
수도권이니까. 아. 네. 아, 다시 늘 거라고 보고.
다시 늘어요.
아.
그러니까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이 공급 물량을 볼 때 본인들이 직접 이걸 데이터를 못 만들잖아요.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리치고나 뭐 아실이나 가서 이제 공급 물량을 보는데 그 공급 물량의 단점 뭐냐면 확정된 물량밖에 못 봅니다.
음.
자, 확정된 물량이라고 하면은 대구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예요.
아, 네네. 아. 네. 아, 더 없네요?
그러니까 더 작아 보이죠. 근데 자 보세요.
아.
재개발이나 재건축 진행 중인 게 있겠죠.
그렇죠.
그런 것까지 같이 봐야 조금 더 먼 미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자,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까지 더했을 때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도 대구는 작죠.
음, 그래도 작네요.
그래서 이거를 봐야 진짜 공급 물량을 확인할 수 있는 제대로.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대표님 보시기에는 대구가 그만큼 박살났으니까 가격도 이미 십사 년도 가격, 십 년 전 가격으로 돌아간 상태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절대가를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피아이알로 소득 대비로 봤을 때 십 년 전이나 똑같다, 지금 느낌이.
네. 맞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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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공급도 앞으로 없을 거다.
그렇죠.
정리해보니까 그냥 가라가 아니라 경매로 싸게 사라 이 얘기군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 그때 이제 제가 경, 그 강의를 제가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경매를 수십 년 하신 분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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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가 도대체 지금까지 뭐 하고 살았는지 모르겠다고. 왜 김기원 대표를 이제 알았는지 모르겠다고. 왜냐면은 아니요.
그게 정가요? 왜 나랑 똑같은 얘기를 하지?
<laughs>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지금 그 얘기야. 왜 나랑 똑같은 얘기를 하지 지금?
아, 자기는 본인은 싸게 사는 것만 집중했다라는 거예요.
어. <laughs> 지금 그 얘기야. 어. 맞아요.
근데 싸게 샀는데 싸게 산 가격보다 더 떨어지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있었어요, 제가. 이천십 년에 그랬었어요.
그렇죠.
예.
자, 그런데 김기원을 만나면 그럴 일이 없다라는 거지.
어.
앞으로 올라갈 지역, 최소한 떨어지지 않을 지역에 경매로 딱딱 골라서 사니까 어때요?
음. 그러면 이제 당연히 더 싸게 사는 건데.
거기에 경매까지 더해지면은 예전에는 경매가 뭐 백 점 구십 승이었더라면 이제는 백 점 백 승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어. 음, 그 마지막 불확실했던 십 퍼센트마저도 이제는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거의 완벽한 투자법이 돼버리는 거네.
그렇죠.
이 빅, 빅데이터와 경매가 결합되는 순간 성공률이 백 퍼센트가, 전에는 구십 퍼센트 맞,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구십 퍼센트 느낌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그냥 뭐 공급과 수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정확하게 딱딱딱 보면서 체크 체크하고 한다라는 거죠.
어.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데이터 분석을 등한시하지는 않았거든요, 당연히.
네.
근데 그동안은 그렇게 했던 거지. 진짜 아까 말한 대로 여기 저기 저기 흩어져 있는 거를 다 긁어 모아서 내가 조합을 하다 보니까 개인의 능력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었었어요.
음. 네.
잘하는 사람은 잘하고 못하는 사람은 못하고 이랬었어.
음.
얘 때문에 그럼 그게 평준화된다. 다 똑같이 잘할 건데?
바로 이 생각이에요.
<laughs> 어, 네, 예,
제가 창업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 이거 너무 빨리 퍼주면 어떡하지?
어, 예.
근데요, 제가 이제 창업한 지 거의 육 년 차 됐잖아요.
아, 네네네.
이제 알았어요. 쓸 사람만 써.
아, 그 말은, 그 말은 맞아요.
네.
예, 그 말은 맞아요.
자, 보세요. 제가 느끼는 건 뭐냐. 기업들보다는 개인들이 좀 많이 썼으면 좋겠는데, 기업들은 알고 이미 대형 건설사나 큰 기업들, 부동산 기업들 저희 회사하고 엄청 협업 많이, 저희 회사 기업용 시스템 쓴단 말이에요.
예. 음. 아, 그래서 이걸로 다 자기들 분석해서 회사 투자에 대해서 생각하는군요.
그럼요. 기업들은 지금 수백억, 수천억, 수조짜리 하는데, 그럼요.
눈에, 아니, 눈에 보이거든요. 이거 지금 보면. 어, 음.
그런데 개인분들은 여전히 그냥 뇌피셜에 막 이래가지고,
그렇지. 아니, 어느 유명 유튜버가 여기가 좋아 하면 우르르 몰려가고, 저희가 좋아하면 또 우르르 몰려가요.
맞아요. 그래서 뭐 쓰실 분들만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건 맞습니다.
예. 어차피 돈 벌 사람은 돈 버는 거니까.
아, 그래서 쓸 분만 쓸 이 리치고 데이터, 이 리치고 앱, 혹시 향후 발전 계획이나 또는 향후 또 추가할 기능 같은 게 있으실까요?
네. 네. 요즘은 이제 이런 챗 지피티가 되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 리치고 앱이나 경매 쪽에 챗 지피티를 결합을 해서 이제 소비자들의 편의성을 높이는 이런 시도들을 저희가 내부적으로 좀 하고 있어요.
음. 예. 네네네.
근데 이게 이제 비용이, 왜냐면 질문 하나당 지금은 비용이 막 백 원이 넘어가니까 비용 때문에 저희가 좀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 계속 이제 비용은 낮아질 거니까 기술이 발전하면서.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네. 그러겠죠. 맞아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제 그냥 데이터 볼 필요 없이 그냥 리치고에서 물어만 보면 다 그냥 딱딱, 예, 그렇게 지금 진화를 하려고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질문만 하면 그냥 다 나오게. 그렇죠. 아.
그리고 경매 데이터도 조만간 이제 타 경매 사이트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데이터 거의 다 이제 보실 수 있게끔 다 완벽하게 바뀌게 될 거고요.
아. 그렇죠. 음. 네. 야, 투자하시는 분 입장에서는요, 정말, 음, 좀 더 안전하고 좀 더 확실한 투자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렇죠.
아까 말씀하셨던 성공률 구십 퍼센트에서 이제 백 퍼센트로 이제 완전, 완전히 돈을 안 잃는 투자가 가능해져요.
네,
저는 이게 지금 여기서 그런 관점을 봤어요.
맞습니다. 네, 네,
아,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방송 전에 얘기도 하면서 느꼈던 것 중에 이렇게 좋은 데이터, 이거 우리 삼삼육 회원들, 설마TV 구독자분들한테는 이걸 좀 한번 써보게 해주고 싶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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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거 지금 사용료가 있는 거죠? 유료죠?
사용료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저희 이 회원분들 중에서 아, 한번 써보고 싶다, 한 달이나라도 이렇게 무료로 쓸 수 있는, 예, 가능한가요?
네, 네. 아니, 당연히 해드려야죠. 우리 또 설마님인데 제가 설마 안 해드릴까요?
네. <laughs> 자, 오케이.
네. <laughs> 코드명을 입력을 하시면 한 달 동안 이제, 예, 무료로 쓰실 수 있게끔.
입력할 수 있게. 오케이. 저희가 화면에 나가든 아니면 고정 댓글에 넣든 해놓을 테니까 그거 보신 분들은 와서 가입하고 마이 들어가서 쿠폰 코드 입력하면 한 달이 딱 채워지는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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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아, 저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 대표님과 함께 방송을 촬영했는데 약간 대표님하고 저하고 살짝 뭔가 비슷해요.
네.
얘기하다 보니까 뭔가 시장 보는 관점이나 조심하자, 안전하게 하자, 그리고 경매가 답이다.
음. 네. 그렇죠. 아니, 진짜 경매 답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정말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요.
<laughs> 네.
지금 경매를 제대로 공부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과 못 하시는 분의 이 앞으로 오 년의 차이는요, 엄청날 겁니다.
음. 음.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자, 꼭 공부하십시오.
꼭 공부하세요.
공부는 삼삼육 와서 하시면 됩니다.
네.
어, 앱은 리치고 앱을 뽑으면 되는 거고요.
네.
네. 자, 오늘 이렇게, 어, 대표님하고, 어, 재밌는 시간을 보냈고요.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안녕.
<laughs>